이천이십일 년 칠월 고삼 모의고사 삼십오 번. While은 뭐뭐이지만 우리가 믿는다. hold는 가지고 있다. 파워는 힘. To raise our children이 파워 수식. 우리는 우리가 우리의 아이를 raise는 기르다야. 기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믿고 있지만 우리가 아이를 기른다라고 하지만 the reality 현실은 is that 것이다. 우리의 아이들이 hold the power 힘을 가지고 있는데 to raise us 쭉이 앞에 있는 파워를 갖다가 수식해. raise 기른다 우리를. into는 뭐뭐로 부모로. 뒤에 있는 they need us to become이 앞에 있는 parents 수식. 그들이 우리가 어, 될 필요가 있는 부모로 우리를 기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우리의 아이들은 우리를 그들이 우리가 되게 하는 부모로 기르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이유로 부모의 경험은 isn't one of 아니다. 부모 versus는 vs 뭐 삼성 대 기아, 모모 대 할 때 모모 대. 어, 그러니까 부모 대 아이가 아니라 아이와 부모의, 그러니까 부모가 되는 경험은 어, 부모 대 아이의 그 경험이 아니라 부모와 아이와 함께하는 부모의 원 경험이다. Road 길이야. Wholeness는 완전함. 전체 완전함으로 가는 길은 sit 놓여 있다. 우리 아이의 무릎에 놓여 있고 그리고 we need to do가 앞에 있는 all 수식하고 우리가 할 필요가 있는 모든 거는 아이가 이끄는 거니까 완전함으로 하고 아이가 우리를 기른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할 거는 그냥 자리에 앉는 거예요. 완전함으로 가는 거 아이가 우리를 기르니까 우리는 자리에 앉아서 그냥 있으면 된다고요. 우리의 아이가 show us 우리한테 우리의 길을 back 다시 우리 자신의 에센스 본질 우리 자신의 본질로 다시 가는 길을 쇼 보여줄 때 그들은 아이들은 우리의 가장 커다란 awakener 깨우는 사람들이 된다. 이 말은 의미한다. That은 기나 것, how much 얼마나 많이 우리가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깨닫는 데 관심을 가지는 가는 얘가 지금 주어야. 관심을 가지는지가 큰 차이를 만든다. 아이의 삶에 큰 차이를 만든다는 걸 의미한다. 만약에 우리가 hold, fail to는 실패하다라는 뜻이니까 그냥 not에, not이라고 해주면 돼요. 부정의 뜻으로. 만약에 우리가 그들의 손을 잡지 못하고 그들의 lead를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하지 못해, 뭘 하지 못하냐면 손을 잡는 걸 못해, 그들의 리드를 따르는 걸 못해, 그들의 이끌림을 따르는 걸 못해, 그들이 가이드, 이끌어요. 우리를 through는 무엇을 통해서, 게이트웨이는 문이야. 증가된 의식의 문을 통해서 우리를 이끌 때 그들의 손을 잡고 그들의 리드를 그들이 이끄는 걸 따르지 못하면 우리는 잃어버린다. chance는 가능성. to부터 끝까지가 가능성 수식하고 walk는 걸어가요. toward는 뭐뭇을 향해 우리 자신의 enlightenment, 깨달음을 향해서 걸어갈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된다. 해석을 좀 다시 하게 되면은 자, 우리가 믿죠. 우리가 아이를 기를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믿고 있지만 현실은 우리의 아이들은 우리를 자, 그들이 우리가 될 필요가 있는 부모로 기를 수 있는 힘이 있다. 그러니까 아이가 우리를 기른다. 이런 이유로 해서 부모의 경험은 부모와 아이의 그 경험이 아니라 부모 어, 부모 대 아이의 경험이 아니라 부모와 아이가 함께하는 경험이다. 완전함으로 가는 길은 아이의 무릎에 있고 우리가 할 필요가 있는 건 자리에 앉는 거다. 아이가 우리가 다시 우리 자신의 본질로 가는 길을 보여주죠. 그럼 그들은 우리의 가장 커다란 깨우는 사람들이 된다. 그래서 사 번에서는 자, 우리가 아이를 갖다 깨운다 그랬는데 아이가 우리를 깨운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건 아니고 자, 만약에 우리가 그들의 손을 잡지 못하고 그들의 리드를 그들이 따르지 못해. 자, 그들이 우리를 이끌어요. 증가된 의식의 문을 통해서 우리를 이끌 때 손을 잡지 못하고 따르지 못하죠. 우리는 가능성을 잃는데요. 우리 자신의 깨달음을 향해 걸어갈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된다.